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이 절부터 십일 장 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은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기 위하여 수고함으로 그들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한 일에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 자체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기 위해서 수고한 삶이라는 것을 여기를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오늘 본문 말씀의 또 다른 버전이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자기를 기쁘게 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웃, 즉 남을 기쁘게 하는 인생, 그러므로 말미암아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데 초점을 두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무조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를 포기하고 사는 삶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걸 통하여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걸림돌이 되고 거치는 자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복음을 위한 계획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인간에게 있습니다. 인간은 늘 교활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나라는 존재는 교활하고 철저하게 자기 합리화의 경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진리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 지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한 위대함과 감사함과 그 사랑함을 감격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교활함과 자기 합리화의 악의 성향으로 바꾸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와 더러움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으로 깨끗하게 만드셨는데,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죄에서 해방되고 자유함이 있는데, 그 죄와 악과 교만의 더러움에서 자유하게 되었는데, 그 자유함을 이렇게 합리화하고 철저하게 교활하게 사용한다는 거죠. 우리는 이제 자유함을 가졌으니 그 자유함을 마음껏 사용하고 누려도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한테는 우리가 이렇게 욕을 먹는 겁니다. 너희들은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무조건 회개만 하면 된다며? 라는 말로 말을 듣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런 논리에 빠지고 자기 합리화에 빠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특별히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는 자가 되었지만 그 자유함을 누리기는 하지만 그 자유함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우리 자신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는 삶으로 우리가 바뀌어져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자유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것으로 그 자유함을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우리의 자유함을 어떤 목적으로 사용해야 되냐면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일에 사용되는 자유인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받은 자유를 누리고 행사하는 첫 번째 원리는 다른 사람의 유익이에요. 다른 사람을 세우는 일이에요. 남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유익을 제한할 수 있는 것이 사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가 방종이 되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그 자유를 마음껏 내 마음대로 사용해놓고 해놓고 그거를 합리화하거나 그거를 이용하는 교활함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타인의 유익이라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대전제와 기준을 잃어버리면 내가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자유는 이기적인 방종이 돼요. 늘 방탕과 방종으로 나를 합리화할 수밖에 없는 철저한 교활함으로 내가 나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늘 다른 사람의 양심과 유익이라는 기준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삼십삼 절에 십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반복하여 다시 한번 이렇게 말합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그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는 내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자유는 절제할 수 있는 자유예요. 이전에 내가 죄악 가운데 살 때는 내 욕망껏 마음대로 욕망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제 내가 자유함을 누린 그리스도 안에서의 진정한 자유라는 것은 뭐냐면 그 욕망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 욕망에 끌려다니지 않을 수 있는 자유인 거예요. 수준 높은 자유인 거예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뭔지 아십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의 마지막 끝은 절제예요. 이 사랑이라는 것은 절제에서 완성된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그들의 자유를 위해서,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내 자유를 희생하는 것이 사랑이며 배려이며 절제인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 일에 자기가 모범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기 인생 전체가. 그래서 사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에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팔 장에 보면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는 자발적 권리 포기와 자기 절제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걸 본받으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처럼 헌금을 받고 생활비 받으면서 전도 사역과 목회 사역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자발적 권리 포기, 그걸 본받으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정리합시다. 예수님이 처음 시작하신 자발적 권리 포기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처음 시작하셨던 자발적 권리와 자기 포기가 십자가의 삶이에요. 그것을 사도 바울이 함께 경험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걸 본받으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그 예수님과 바울의 삶을 따라가고 본받아야 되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오늘 십일 장 일 절의 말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라고 자발적 권리 포기와 자기 절제를, 십자가의 삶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의 삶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내 자신을 절제하는 것, 그게 십자가라는 사실을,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